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1장 5절로 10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두 번째 강의 말씀으로 5절부터 10절 말씀 1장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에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아멘. 성경에 많은 이 교회들이 이제 나옵니다. 에베소 교회도 있고 또 로마 교회도 있고 또 빌립보 교회도 있고 또 골로새 교회, 여러 이제 이 교회들이 이제 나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 당시 초대교회는 다 이제 지역 이름을 따서 이제 교회 이름을 다 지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교회도 이 삼송 지역이 있어서 삼송비전교회 이렇게 이제 이름을 이제 짓게 이제 되었는데요. 이 데살로니가 지역의 지역 이름을 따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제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은 어떤 교회를 더 복을 주실까? 그 교회의 성도는 어떤 성도들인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 교회가 또 나가야 할 또 방향, 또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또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그 방향을 제시해주는 그 교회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의 교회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날 모델이 될 만한 또 많은 이 교회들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이렇게 하나의 모델로 삼아서 또 나아가야 되는 그런 또 내용이 이제 본문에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리스 지역, 바로 그리스 지역에 있는 그 교회인데, 바울이 세운 이 교회입니다. 바울이 개척해서 세운 그 교회인데, 바울도 여러 이 교회들을 이제 세웠지만 그 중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아주 자랑스럽게 이제 여겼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보게 되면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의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바로 너희 교회 주님께서 참으로 기쁨으로 너희를 맞아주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바울에게도 자랑의 이 면류관, 너희 교회는 나의 또 자랑의 면류관이다, 이렇게 이제 칭찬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에 우리가 5절부터 이제 쭉 우리가 보게 이제 되는데요. 물론 이 3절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교회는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의 인내가 있는 교회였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이제 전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교회였는가, 이제 그 내용이 이제 5절부터 이제 나옵니다. 무엇보다 이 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있는 교회였다. 5절 보니까요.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자, 이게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이 복음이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해졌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그냥 입으로만 하는 신앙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냥 입술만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듣고 이 말씀의 능력을 각자 삶의 현장에서 행하고 또 성도들이 교회에서 이런 확신을 가지고 함께 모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은 이 말로만 바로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이 말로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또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 믿음에는 반드시 따라오는 바로 믿음의 행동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삼송 이 비전교회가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또 교회로서 우리 성도들이 더 교회를 또 사랑하고 각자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또 자녀됨의 모습 역할을 보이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이 교회는 이 환난 가운데도 이 성령의 기쁨 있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6절 보니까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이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이 환난이 아주 적은 환난도 아니고 많은 환난 가운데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이 교회는 많은 핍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가 그냥 안정적으로 그냥 성도들이 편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고, 교회를 나가면 이 또 형제들, 가족들에게도 핍박을 받았고, 또 교회가 예배를 드리고 믿음의 일을 하려고 하면 그 로마 이런 황제를 숭배하는 로마 정부나 이런 또 유대 율법주의자들에 의해서 이 교회가 큰 어려움을 또 겪는 그런 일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도들이요, 이런 많은 환난 가운데도 소망을 잃지 않고 성령의 기쁨으로 무엇을 받았어요? 말씀을 받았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삶의 어려움과 여러 또 환난과 고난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말씀의 은혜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골치 아픈 일도 생기고 걱정스러운 일도 생기고 또한 마음이 편치 않은 일들도 많이 생기고 이런 걱정 저런 걱정 근심들이 또 찾아오고 또 스트레스 쌓이고, 그런데 친구를 만나도 위로가 되지 않고, 여러분, 우리가 이 어려움에서 위로받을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 여러분, 말씀의 능력으로 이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염려와 걱정거리도 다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고 환난 가운데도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말씀에 또 위로를 받고 은혜를 입고 어려운 문제들을 다 헤쳐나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 생활하는데 사실 이 환경은 결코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데 큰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면 어떤 우리 곤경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아무런 걱정도 없고 문제도 없고 좋은 환경이 있으면 이런 신앙생활 잘할까요? 걱정 근심도 없고 모든 일들이 다 잘 되어 나갈 때 여러분 그때 더 기도할 수 있을까요? 우리 성도들을 보게 되면 꼭 그렇지도 않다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기도할 제목이 있을 때 사실 그 어려움이 찾아와서 기도하게 되는데 그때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교만하지 않고 내 힘으로 되는 것은 없구나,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또 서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서 변화된 삶을 살고자 하면 이 환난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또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성도들이 많은 이 환난 가운데서 어떻게 이 말씀의 은혜를 받았습니까? 성령의 기쁨으로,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연약한 우리를 돕고 계시기 때문에 성령의 또 힘으로 우리가 어려움을 다 이기고 말씀을 또 지키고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게 되면 라오디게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소아시아의 여러 일곱 교회 가운데서 라오디게 교회는 가장 부유한 교회고 또한 핍박도 없는 교회였습니다. 다 이 성도들이 다 물질 축복도 다 많이 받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라오디게 교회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는 차든지 덥든지 하라. 이게 신앙이 예수님께서 판단하실 때 이건 덥지도 않고 차지도 않고 그냥 뜨뜻미지근한 그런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죽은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보시기에 이 교회는 인정할 수 없는, 칭찬할 수 없는 그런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은 또 구원의 은총을 받은 자로서 더욱 주를 섬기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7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여러 이 지역에 참 믿음의 본이 되었다.
여러분 형제들 가운데서도 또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또 주변에 있는 여러 이웃들과의 그런 또 관계에서 믿음의 본을 보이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또 귀한 말씀이 또 이 8절 보면 나오는데요. 주의 말씀이 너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였는데 이 소문이 각처로 이제 퍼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을 이렇게 보게 되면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믿음의 소문이 났는데 이게 누가 소문을 냈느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직접 교회를 막 선전하고 우리 교회 참 좋은 교회예요, 하나님의 복주신 교회예요. 이 성도들이 나가서 이게 데살로니가 교회를 자랑한 것이 아니고 그 주변에 사는 사람들이 이 교회를 보고 소문을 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직접 발로 뛰어서 교회를 소문낸 것이 아니고 이 교회가 환난 가운데서 성도들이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교회에 나오고 서로 하나가 되고 주님의 은혜를 또 찬양하고 이렇게 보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 또 주변에 있는 이 교회를 보는 많은 사람들, 또한 성도들과 관계되어 있는 그런 또 이웃들, 여기 가족들 다 포함되겠죠. 이들이 참 저 교회는 참 능력 있는 교회야. 저기 교회 다니는 저 성도들은 진짜 신자 같아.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 같아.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소문을 내었다는 것입니다. 그 소문의 내용이요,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이 그들이 주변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그것은 이제 사도 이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한 교회였다, 이런 또 의미가 또 되겠습니다. 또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자, 이 교회가요, 성도들이 다 교회 오기 전에 다 우상을 숭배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우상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또 성도들이었다. 그래서 이런 세상의 우상을 다 버렸다는 것, 이것이 이제 이 변화된 모습의 또 내용이었고요.
어디 또 그뿐입니까? 10절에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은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자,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그 예수님 다시 하늘로부터 강림하신다, 재림하신다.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교회다. 이렇게 소문이 났다는 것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교회를 나오기 전에 다 그리스의 그런 철학과 신화, 그 둘 중에서도 이 그리스 신화는 사실 다 우상 문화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도 이 단군 신화가 있는데, 그런데 지금도요, 단군 신화 진짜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 우리 하나의 것을 하나의 이야기로 듣지 않고 진짜 우리 대한민국이 단군 신화에서 생겼다, 이렇게 진짜 믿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런 또 외래 종교 말고 진짜 우리나라가 창조한 이 단군 조상 그 신을 믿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이 성도들은 자신들이 믿었던 우상을 다 이제 버리고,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십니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믿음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 소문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냥 저 교회는 참 아주 다정다감한 사람이 많고 또 사람들의 친절한 또 교회고, 또 저 교회는 여러 프로그램도 많이 있고, 또 저 교회는 아주 그 목사님이 아주 훌륭하고 좋은 성도들이 많이 있고, 대부분의 우리 사실 그런 교회들이 소문이 날 때 이렇게 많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그것도 물론 이 귀한 것이죠. 오늘날에 또 큰 교회들 보게 되면 참 저 교회 가고 싶고, 진짜 없는 시설이 없고 아주 그냥 성도들도 많고, 물론 이게 다 이게 필요한 거지만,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소문이 났어요? 바로 예수님의 소문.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합니다. 정말 저 교회는 그것을 소망으로 삼고 있는 교회네요. 이렇게 예수님이 중심이 된 그런 또 교회로서 소문이 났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자랑하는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교회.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에 노하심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니라. 바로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교회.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축복을 받고 은혜를 받고 바로 나의 헌신과 섬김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타나는, 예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인생 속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이 가장 큰 또 복인 줄 알고 이제 우리가 주님을 제대로 믿고 나아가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믿음의 역사가 있고 또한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의 인내가 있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우리가 기다리고 소망하는 그런 교회로서 믿음의 소문이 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데살로니가 이 교회의 또 모습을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환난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도저히 성도들이 참 부흥할 수 없는 그런 교회였지만 이 성도들이 환난 가운데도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예수님의 소문을 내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 각처에 참 칭찬을 받는 교회가 되었고, 또한 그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이웃들이 오히려 이 교회를 또 좋은 소문을 내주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삼송비전교회에 이런 은혜와 역사가 또 있게 하여 주시옵고, 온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 중심의 또 신앙으로 또 환난을 다 이겨나가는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